열왕기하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요시야 왕의 성전 수리. 요시야는 왕이 되었을 때 여덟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서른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디다는 보스갓 출신 아다야의 딸이다. 요시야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고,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을 본받아 곁길로 빠지지 않았다. 요시야 왕 제십팔 년에 왕은 아샬랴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인 사반 서기관을 주님의 성전으로 보내며 지시하였다. 힐기야 대제사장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주님의 성전에 바친 헌금, 곧 성전 문지기들이 백성으로부터 모은 돈을 모두 계산하도록 하고, 그 돈을 주님의 성전 공사 감독관들에게 맡겨 일하는 인부들에게 품삯으로 주어 주님의 성전에 파손된 곳을 수리하게 하시오. 목수와 돌 쌓는 사람과 미장이에게 품삯을 주고 또 성전 수리에 필요한 목재와 석재도 구입하게 하시오. 그들은 모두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들이니 일단 돈을 넘겨준 다음에는 그 돈을 계산하지 않도록 하시오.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해설입니다. 요시야는 유다의 왕으로 아버지 아몬이 암살된 후 여덟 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유다의 마지막 선한 왕 중 한 명으로서 삼십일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통치합니다. 요시야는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따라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했으며 특히 우상숭배를 배격하고 예배의 개혁을 단행한 점에서 두드러집니다. 그의 통치 십팔 년째 되던 해 그는 성전의 상태를 회복하고자 중요한 결단을 내립니다. 요시야는 서기관 사반을 보내어 성전에 바쳐진 헌금을 모아 성전의 수리와 보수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 헌금은 성전 문지기들이 관리하던 백성들의 자발적인 헌금이었고, 요시야는 그 돈을 성전 공사의 감독관들에게 맡겨 기술자들에게 적절하게 전달되도록 지시합니다. 이 기술자들은 목수, 건축가, 석공들로 성전의 기초부터 세세한 부분까지 복구하는 작업을 맡게 됩니다. 요시야의 명령에서 주목할 점은 성전 수리 작업에 대한 철저한 관리 체계입니다. 헌금을 모아 성전의 실제 수리 작업에 직접 사용되게 함으로써 투명한 관리를 이루었고, 이는 요시야의 성실한 지도력을 반영합니다. 또 당시 유다 왕국의 영적 쇠퇴 속에서 성전을 다시 수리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했던 신앙적 개혁의 중요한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십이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율법책에 대한 요시야의 반응.
힐기야 대제사장이 사반 서기관에게 주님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다고 하면서 그 책을 사반에게 넘겨주었으므로 사반이 그 책을 읽어보았다. 사반 서기관은 그 책을 읽어본 다음에 왕에게 가서 임금님의 신하들이 성전에 모아둔 돈을 쏟아내어 작업 감독관, 곧 주님의 성전 수리를 맡은 감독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하고 보고하였다. 사반 서기관은 왕에게 힐기야 대제사장이 자기에게 책 한 권을 건네주었다고 보고한 다음에 그 책을 왕 앞에서 큰 소리로 읽었다. 왕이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는 애통해하며 자기의 옷을 찢었다. 왕은 힐기야 대제사장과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사반 서기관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였다. 그대들은 주님께로 나아가서 나를 대신하여 그리고 이 백성과 온 유다를 대신하여 이번에 발견된 이 두루마리의 말씀에 관하여 주님의 뜻을 여쭈어 보도록 하시오. 우리의 조상이 이 책의 말씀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우리들이 지키도록 규정된 이 기록대로 하지 않았으므로 우리에게 내리신 주님의 진노가 크오. 팔 절부터 십삼 절의 해설입니다. 힐기야 대제사장은 성전을 수리하던 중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이를 사반 서기관에게 건넵니다. 사반은 그 책을 읽어본 후 요시야 왕에게 가서 성전 보수 작업과 관련된 헌금 사용에 대해 보고합니다. 보고를 마치자 그는 왕에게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읽어줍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아 옷을 찢으며 슬픔과 회개의 마음을 표합니다. 여기서 발견된 율법책은 신명기나 그 일부분일 것으로 추정되며 오랜 기간 잊혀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주목받는 순간입니다. 이 사건은 요시야의 개혁의 전환점이 되었고 유다 왕국에서 신앙 회복을 촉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요시야는 율법책을 읽은 후 자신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힐기야 대제사장과 사반 서기관을 포함한 다섯 명의 신하들을 보내어 율법책이 발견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보라고 명령합니다. 요시야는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 백성에게 크게 임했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깨닫습니다. 그는 단지 형식적인 반응을 넘어 백성들의 죄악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신하들을 보냅니다. 이는 요시야의 신앙과 지도력의 깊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요청은 진정한 회개와 개혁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유다와 요시야 왕을 향한 하나님의 뜻. 그리하여 힐기야 제사장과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살룸의 아내 훌다 예언자에게 갔다. 살룸은 할하스의 손자요 디과의 아들로서 궁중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이었다. 훌다는 예루살렘의 제이 구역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이 그에게 가서 왕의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훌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그대들을 나에게 보낸 그에게 가서 전하시오. 나 주가 말한다.
유다 왕이 읽은 책에 있는 모든 말대로 내가 이곳과 여기에 사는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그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그들이 한 모든 일이 나의 분노를 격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의 분노를 이곳에 쏟을 것이니 아무도 끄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뜻을 주님께 여쭈어 보라고 그대들을 나에게로 보낸 유다 왕에게 또 이 말도 전하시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네가 들은 말을 설명하겠다. 이곳이 황폐해지고 이곳의 주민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나의 말을 들었을 때 너는 깊이 뉘우치고 나 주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네 기도를 들어준다. 나 주가 말한다. 그러므로 내가 이곳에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네가 죽을 때까지는 내리지 않겠다. 내가 너를 네 조상에게로 보낼 때에는 네가 평안히 무덤에 안장되게 하겠다. 그들이 돌아와서 이 말을 왕에게 전하였다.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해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할 다섯 명의 신하들은 예언자 훌다를 찾아갑니다. 훌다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성 예언자로 그녀의 남편은 궁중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훌다는 구약 성경에서 여성 예언자로 등장하는 몇 안 되는 여성 중 하나이며 열왕기 하에서 유일하게 등장하는 여성 예언자입니다. 그녀는 당시 대제사장 힐기야나 다른 남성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권위를 가진 인물로 묘사됩니다. 훌다는 요시야의 신하들에게 발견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유다 백성들이 계속해서 우상숭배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엄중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재앙은 불가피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명확히 말합니다. 이것은 유다의 역대 왕들과 백성들이 율법을 무시하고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즉 유다의 죄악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도 불구하고 계속되었으며 그 결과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시야 왕에 대한 또 다른 약속을 하십니다. 요시야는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재앙을 유다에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시야의 진정한 회개와 그의 경건한 지도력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긍휼을 베푸시게 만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요시야가 평안 가운데 죽을 것이라고 약속하시는데 이는 그가 직접 재앙을 목도하지 않고 조용히 생을 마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요시야 왕의 반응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에 진지하게 반응했습니다. 옷을 찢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 있지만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단순히 말씀을 듣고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한 우리의 정직한 반응과 순종입니다.